예수님께서는 낙심하지 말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한다는 뜻으로 제자들에게 비유를 말씀하셨다. 어떤 고을에 하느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한 재판관이 있었다. 또 그 고을에는 과부가 한 사람 있었는데 그는 줄곧 그 재판관에게 가서 저와 저의 적대자 사이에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하고 졸랐다. 재판관은 한동안 들어주려고 하지 않다가 마침내 속으로 말하였다. 나는 하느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만 저 과부가 나를 이토록 귀찮게 하니 그에게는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어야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끝까지 찾아와서 나를 괴롭힐 것이다. 주님께서 다시 이르셨다. 이 불의한 재판관이 하는 말을 새겨들어라. 하느님께서 당신께 선택된 이들이 밤낮으로 부르짖는데 그들에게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지 않으신 채 그들을 두고 미적거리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에게 지체 없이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실 것이다. 그러나 사람의 아들이 올 때 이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예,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예, 낙담하지 말고 끊임없이 기도해라 라는 것을 일깨워주기 위해서 어, 과부와 재판관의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는 사실 기도를 되게 열심히 하죠. 뭐 어떤 신자들 가운데는 하루에 묵주기도를 백 단을 바칠 정도로 열심한 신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열심히 기도를 하고 있는데 가끔은 그들 기도에 대한 응답이 충분치 않다는 불평 어린 소리를 듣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우리 모두는 열심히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러한 기도가 얼마나 성취되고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 결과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기도를 포기하고 싶은 마음들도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불의한 재판관을 이야기를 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면 정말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복음 말씀이 정말로 우리들에게 실천이 되고 그 결과에 답이 있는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기도를 시작했었습니다. 그래서 상상을 하면서 재판관과 한 여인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그 기도를 하다 보니까 그 여인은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매일 아침마다 피켓을 들고 재판관의 집 앞에서 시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이 매일 아침 재판관이 출근하는 입구에 서서 피켓을 들고 있기 때문에 재판관은 아, 저 여인이 억울한 뭔가가 있구나. 하지만 뭐 억울한 사람들이 세상에 너무 많기 때문에 내가 그 여인의 억울함을 풀어줄 이유는 없어 라고 생각을 하면서 출근을 하고 그런 일이 매일매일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근데 기도를 하는 순간 어느 순간 겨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여인은 목도리를 두르고 옷을 무장을 하고 추위에 견딜 수 있도록 든든하게 몸을 챙긴 다음에 피켓을 들고 재판관 집 앞에 서서 피켓을 들고 있었습니다. 기도 중에 재판관도 여느 날과 마찬가지로 차를 타고 밖으로 나간 순간 그 재판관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매일매일 피켓을 들고 있던 그 여인을 무심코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날 그가 만났던 그 여인은 하얀 백벌의 할머니의 모습으로 그 재판관에게 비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여인은 오랜 기간 시간이 흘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해서 재판관 앞에 섰던 일이 벌써 십 년, 이십 년의 시간이 흘렀던 것입니다. 그러자 재판관은 그 여인의 모습, 할머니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 저 여인이 얼마나 억울하면 이렇게 긴 시간을 통해서 나에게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 여인의 억울함을 풀어주려고 하는 모습이 느껴졌습니다. 이처럼 하느님께서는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 않는 것처럼 생각될 수 있지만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하고 노력한다면 분명히 우리의 원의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게다가 그 여인은 여인에서 할머니가 된 그 모습을 생각해 보게 되면 여인은 단순하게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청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일생을 걸고 자신의 모든 실존을 걸고 자신의 모든 것을 투신하면서 재판관에게 억울함을 청했던 것이지요. 우리는 하느님께 끊임없이 기도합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기도할 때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기도하는가?
입으로만 기도하고 때로는 머리로만 기도하고 또 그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할 수 없지라는 포기 섞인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 여인은 자신의 온 실존을 걸고 끊임없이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께 기도할 때는 나의 모든 것을 봉헌하는 마음으로, 나의 실존을 투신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의 몸과 마음과 영혼과 정신을 온전히 투신해서 기도할 때 우리는 그 기도를 통해서 하느님과 만날 수 있고, 하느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우리들의 기도가 이루어질 수 있으며 우리들의 기도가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로 새롭게 성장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느님께 항구하게 기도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우리의 모든 것을 걸고 기도할 때 우리는 하느님과의 관계가 새롭게 설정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과부의 기도를 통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청하는 것처럼 우리들도 나의 일부분가 아니라 나의 모든 것을 투신하면서 전심전력을 기울이면서 예수님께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